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그 드레스덴 bird <laughs> 같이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준비물 한번 살펴볼게요. 자, 겉감에다가 지금 이제 패턴을 그렸고요. 겉감이죠, 다. 그 다음에 앞판, 여기에다가 이제 스노우라이 앞판, 그 다음에 이게 뒷판인데요. 뒷판 저기를 하실 때, 패턴을 그리실 때는 꼭 뒤집어서 그리셔야 된다는 거. 자, 보시면 어떤 말이냐면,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그러니까 앞판을 이렇게 패턴을 그렸다면 지금 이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그릴 때는 반대로 뒤집어서 대칭이 되도록 패턴을 그리십시오. 자, 이렇게 앞뒤 패턴 그린 거 한 장, 그 다음에 바닥감 한 장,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그 바닥에 받침대로 쓸 아이예요. 요거는 조금 그 집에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책받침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딱딱한, 그러니까 이 패턴용, 그러니까 플라스틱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예요. 아무튼 그런 거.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플리케용 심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아플리케를 하는지 여러분께 그러니까 조금 뭔가 그 정식 아플리케가 아니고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좀 알아두시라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요, 종이 콤파스예요. 콤파스. 자, 여기에서 필요한 양이 지금 보면 여기 바닥에 5cm거든요. 그러면 바닥이 지름이 5cm라면 2.5, 여기에서 여기 간격이 2.5예요. 자, 2.5를 사이즈를 재서 구멍 두 개를 뚫어 놓습니다. 이거 예전에도 제가 설명해 드렸죠. 우리 그 호박 핀쿠션 할 때. 자, 이렇게 그 중심, 여기가 중심이고, 자, 이쪽은 저기예요. 원둘레, 원. 자, 이렇게 펜을 여기다가 놓으시고, 자, 이렇게 한 바퀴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 아유, 뭐 주변에 밥그릇이 없네, 뭐 대접이 없네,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종이 컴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2.5, 반지름 2.5에 원을 하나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바닥용, 자, 원을 그리시는데, 자, 4등분 필수. 자, 슬슬 감이 오죠? 자, 이렇게 재단해 놓으십시오. 이렇게 재단해 놓으시고, 이렇게 이제 제가 파일을 올려 드릴 텐데, 이런 도안을 올려 드릴 텐데, 다른 거는 별로 이렇게 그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런데 여기 그 드레스덴 핀쿠션에서는 아플리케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꼬매는 거, 그것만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재단을 해 놓으셨으면, 자, 일단 겉감에 수를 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아플리케도 다 놓으시고, 이제 수가 다 놓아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플리케 하는 것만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아플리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이거 소개해 드린 이 그 시트, 이 시트에다가 이제 패턴을 그릴 텐데, 이 아이는 조금 얇아요. 아주 습자지처럼 얇아서 여기에다가 패턴을 그릴게요. 그 패턴을 아플리케 하실 때는 겉감 위에다가 패턴을 한 번 더 그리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패턴 그리는 거 아시죠? 도안대로 우리 이렇게, 자, 겉감에다 그린 아이를 대고 이렇게 아플리케 들어갈 자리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 놓습니다. 자, 이 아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이 아이 지금 패턴을 그렸어요. 이 아이를. 자, 이 아이를 지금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지금 겉면이 바깥으로 오는 상태에서 겉과 겉을 마주하게끔 이렇게 놓으시고, 자, 이 아이를 한 바퀴 뺑 돌려서 꼬매줄 거예요. 그러니까 시접 남기시고 꼬매줄 거예요. 이 아이는 여기서는 지금 그 우리가, 우리 보통은 아플리케를 여기 하게 되면 이쪽에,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다 아플리케 하고 이 부분에서 이제 깨끗하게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자수를 놓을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이 네 방향을 다 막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플리케를 바느질해서 만들 거예요. 하나의 그 저기를, 패턴을. 자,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바느질. 자, 이 아이 이렇게 제가 바느질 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시접 이렇게 잘라서 귀퉁이의 시접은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둥근 부분은 가위바 넣어주시고, 똑같죠? 꼬매는 방법이. 이게 시트가 원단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아이 뒤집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이렇게 다 만들었고, 이제 공그르기를 할 거예요. 공그르기. 공그르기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아는 공그르기. 근데 너무 공그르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저는 이렇게도 많이 해요. 그냥 윗감을 이렇게 찝어주듯이 많이 해요. 자, 이렇게 원래 방법은 자, 위에 아래에서 나와서 이 겉감 이 아이를 한 땀 뜨고 이렇게. 자, 아플리케용 실이 있고 아플리케용 바늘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도구를 적절하게 사용하시고 또 아플리케 하실 때는 헤라라는 도구를 이용하기도 해요. 잘 안 보이네. 헤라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잠깐만요. 헤라 가져올게요. 자, 이게 헤라라는 도구인데 헤라 도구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이제 아플리케 해야 될 원단을 이렇게 이제 이 아이로 선을 그어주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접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아플리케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시고, 뭐 도구야 있으면 편하죠. 없으면 이제 조금 더 손이 조금 더 간다는 거. 이렇게 이제 위에 한 땀 뜨고 아래 한 땀 뜨고 이렇게 아플리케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간단하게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 그냥 아래에서 그냥 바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서 그러니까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또 아래에서 찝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이거는 조금 저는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아플리케 해보십시오. 자, 아플리케가 다 끝났고 수도 다 놓아졌다면 이제는 꼬매기 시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규칙처럼 외워야 되죠. 겉과 겉, 겉과 겉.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겉이에요. 그쵸? 여기에 겉이고 지금 자, 여기가 겉이죠. 겉과 겉, 겉과 겉이 마주하게 놓고 이렇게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제가 아래 시접은 조금 많이 뒀어요. 시접은 약 0.8에서 1cm 정도 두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쑥 꼼꼼하게, 이게 핀쿠션이기 때문에 아주 꼼꼼하게 박음해 보세요. 자, 제가 쭈루룩 박았어요. 그래서 지금 박았고 시접 정리를 할게요. 시접 여기 불이 있는 부분, 여기는 이렇게 삼각형, 뭐 부리는 이렇게 여기 그 부리가 그 조금 포인트잖아요. 부리하고 꼬리 이 부분. 여기는 바짝 이렇게 삼각형 마름모로 이렇게 잘라서 시접을 없애주시고, 여기 꼬리도, 자, 꼬리는 여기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없애주시고, 자, 곡선 부분 반드시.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이런 조금 너무나 불필요한 이 너무나 시접이 많은 이 아이들은 한 0.5 정도 남기고 이렇게 그냥 잘라버릴 거예요. 제 손이 안 보이더라도 이렇게. 특히 곡선 부분은 시접이 많을수록 불리해요. 이렇게 해서 바짝 자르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굳이 어떤 종류는 이제 굳이 가위밥을 안 넣어도 돼요. 그런데 이런 아이는 곡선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곡선 이렇게 가위밥 넣으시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게 이제 그 동영상 클래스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 개인 블로그나 뭐 그 인스타 그런 데다가 포스팅 하실 때 뭐 해시태그, 예전에는 그런 거 강조를 안 했어요. 근데 최근에 어떤 분의 그 블로그를 보니까 분명히 가든에서 한 라방 핀쿠션 별꽃 우리 했을 때 별꽃 핀쿠션인데 가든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실만한 분인데. 그래서 조금 씁쓸했어요. 그러니까 뭐 해시태그에 뭐 가든 밴드 라방 뭐 그렇게 저를 언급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해시태그를 달아주시는 것도 예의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이제 라인을 만들어서 손다림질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 뾰족하게 이렇게. 자, 우리 도안 옮길 때 쓰는 이 아이 이렇게 이걸 써도 되고, 우리에겐 바늘이 있잖아요. 좀 큰 바늘, 입체 바늘 같은 거 이렇게. 가위밥을 아무리 잘 넣었어도 뭐라고 해야 되나? 끄집어내야 될 아이들은 끄집어내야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손다림질로 만져주세요. 라인이 잘 잡히도록, 곡선이 잘 나오도록. 자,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아이는 작은 아이예요.
자, 코로나 이 팬데믹이 어서 빨리 종식이 되고 우리 쌤들 진짜 비대면이 아닌 대면으로 만나서 자수도 놓고 뭐 수다도 떨고 사는 얘기도 듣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진짜 언제까지 갈지 모르지만, 자, 이렇게 해서 꼭 우리 새 부리하고 꼬리 이거는 꼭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나오도록 살려주시고, 자, 눈 여기 이때 눈의 위치 딱 표시할게요. 자, 여기도 지금 손으로 만져주시면서 라인을 대충 손으로 만져주시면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운다 그러면 가위밥을 조금 더 넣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져주세요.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눈의 위치, 자, 눈의 위치 이렇게 표시를 해두시고 점을 찍어 놓겠습니다. 여기, 자, 여기도 여기, 자, 눈의 위치에다가 저는 이제 비즈를 다룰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솜을 넣으십시오. 솜을 꽉 채우십시오. 솜을 꽉 채워서, 자, 그 다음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솜을 넣어봅시다. 솜을 마구마구, 저는 지금 이제 방울솜을 이용할 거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넣으실 때 지금 제 손이 안 보이죠? 솜 비닐 속에다가, 자, 이런 부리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은 겸자로 미리 이렇게 조금 채워 놓으세요. 이렇게 미리 겸자로 집어넣어서 여기 그 부리가 살도록. 그 다음에 여기 꼬리 부분도, 자, 꼬리 부분도 이렇게 해서 조금 미리 그 솜을 충전해 놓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중에 꼬리가 잘 살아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겉에다가 지금 완성선 그렸고요. 그 다음에 중간 표시했어요. 반대쪽도. 자, 더 솜을 넣겠습니다. 자, 솜을 넣기 전에 해도 되고 넣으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 홈질을 먼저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홈질을 하실 때는 잡아다닐 거니까 매듭을 여러 번 하셔갖고 빠져나오지 않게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묶어주세요. 저는 지금 이제 그 가죽 꼬매는 실을 쓱 썼어요. 보통은 그 DMC 6가닥, 평생 가야 안 쓸 만한 실 6가닥을 쓰셔도 되고요. 아이고, 이게 꼬였네. 자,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주름을 잡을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가지고, 자, 홈질로 해서 완성선보다 약 0.3에서 0.5 정도 바깥으로 홈질 해줍니다. 우리 브로치 만들 때 조일 때 완성선에서 0.1cm 정도 바깥에서 이렇게 홈질 해주잖아요. 그 원리예요. 자, 홈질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0.5, 0.3 바깥에서 지금 홈질 시작했어요. 이렇게 홈질 해줍니다. 자, 이렇게 솜을 넣고 홈질을 다 했어요. 0.5 바깥에서. 자, 잡아다니기 전에 저는 지금 이 딱딱한 판을 이 안에 넣을 거예요. 이것을 넣는 이유는 세울 때 조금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예요. 자, 이렇게 넣고 잡아다니세요. 자, 이렇게 잡아다녀서, 자, 요 정도로 이렇게 딱 주름을 마감을 해주세요. 자, 제가 몇 가지 방법으로 해봤거든요. 그래, 주름을 잡으면서 공그르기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것저것 해봤는데 이 방법이 가장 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므린 다음에, 자, 이렇게 오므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므렸으면, 자, 이제 공그르기 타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우리 아까 바닥 이렇게 해놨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공그르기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중심 맞추시고, 이렇게. 자, 시침핀을 어디다 뒀나? 자, 이렇게 놓으시면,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중심끼리 맞추셔야 돼요. 중심 우리 4등분 했죠. 자, 여기 지금 이 부분 맞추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 맞추시고, 지금 여기 그 4등분 선은 꼭 맞추셔야 이 주름의 양과 그 다음에 또 그 균형이 안 틀어지더라고요. 자, 여기도 여기 중심 어디냐면 제가 표시해 둔 여기 이곳이죠. 여기 중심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안쪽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쪽 부분도 중심 맞춰서 이렇게 놓으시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안으로 집어 넣으면서 공그르기 하시면 돼요. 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쉽게 여러분들이 만드시라고 제가 조금 생각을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서 이제 그 우리 공그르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가 조금 이제 공그르기 한 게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레이스 여기 이쪽 부분에다가 다 한 바퀴 삥 돌아서 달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새 핀쿠션 만드시고요. 자, 비즈는 여기 맨 나중에 달아요. 맨 나중에 다 된 다음에 비즈 이렇게 뭐 눈 표시 하셔도 되고 저기 뭐야 그 눈 뭐 그리 수 놓으셔도 되고 French knot 해주셔도 되고, 자, 그런 식으로 bird 드레스덴 핀쿠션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안녕.